어느 정도 느낌 오시잖아요?
답이 나왔네요.
더 좋은 거 무입 가능.
<laughs> 네. 무입이 가능한.
무입 가능. 자, 반갑습니다. 집프로TV 윤프로고요. 인천 서구 불로동에 나와 있습니다. 김프로님, 옆에 한번 찍어 주시죠.
네. 아, 이거 벌써 보여드리나요?
올 때마다 그냥 쭉쭉 올라가 있어.
와, 좀 있으면 완공입니다.
예, 무슨 나무에 물 주는 거 맨키로, 예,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야, 맞습니다.
예, 이제 거의 완공이 끝나갔죠, 이제 이것도.
그렇죠.
예, 우리가 여기 평지 땅 작업했을 때부터 왔었는데, 예, 시간 참 빨리 갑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자, 이 불로동이 좋은 점이 있죠.
맞습니다.
일단은 이 힐스테이트 아파트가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 상권이 지금 엄청난 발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공원 조성돼 있죠.
그렇죠.
산책로 조성되죠. 일산대교 연장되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 불로동의 소망, 지하철역.
소망. 그렇죠.
지하철역 들어올 겁니다.
아, 맞습니다.
예, 지하철역 들어와야죠.
그렇죠.
예, 우리 불로동만 소외받으면 안 되잖아요.
그럼요.
불로동이 진짜 좋아요. 살기도 좋고 조용하고 공기도 좋고 한데 그 지하철역 하나 때문에 좀 소외를 받았죠.
네. 네. 네.
근데 지금 적극 유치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죠.
지하철역을.
맞아요.
그런데 대신에 버스가 너무 잘 돼 있어.
네. 아, 맞아요. 그건 진짜 인정.
그러니까 버스 타시면 모든 게 다 해결이 가능한 현장인데 거기에 개꿀, 가성비, 개꿀이라고 내가 요즘 잘 안 쓰는데 좀 약간 비속어를 섞으려고 한다는 거는 집이 좋다는 거예요.
네. 네.
예, 두 개 동 16세대인데요.
그렇죠. 네.
지금 여기 써 있는 것처럼 뭐 32평형이긴 한데 실제로 보시면 한 35, 6평형 정도 체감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네. 어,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실내 디자인 봤죠?
맞아요. 네.
야, wood and white에 뭐 실링 팬에 에어컨에 방 크기 끝내주고요. 아, 근데 여기까지만 하면 뭐 다 집들이 그렇지라고 하겠지.
네. 그렇지.
그게 있습니다. 이 분양가가 미쳤어.
그렇죠.
불로동 최저가 거의.
아, 그거는 맞아요.
불로동 최저가에다가 불로동의 최저 실입주금.
네.
네, 지금 여기가 감정 중이라서 제가 정확한 분양가 말씀을 못 드리는데 전화 주시면 알려드릴게요.
와, 인정. 네. 네. 네.
근데 힌트만 드리면 2억 중반에서 2억 후반 딱 중간 사이입니다. 다 3억대 넘어가요, 여기 근처에.
힌트가 아니. 그쵸, 그치.
<laughs> 근데 그 정도 가격이로 어느 정도 느낌 오시죠? 그 다음에 실입주금은 무입에도 오실 수 있으니까, 예, 계약금만 들고 오시면 된다.
네. 네.
예, 주차 차단기 준비되어 있고요.
좋습니다.
자주식엔 필로티로 이렇게 보세요. 겹주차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예, 100% 다 나오고요.
네.
이 바로 앞에요, 다이소, 그리고 스타벅스.
네. 아, 맞죠. 다이소. 스타벅스.
스타벅스 옆에는 또 대형 식자재 마트.
그렇죠.
예, 멀리 가실 필요도 없습니다. 이 동네 안에서 다 해결이 가능하고요.
맞아요. 네.
지금 오픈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빨리 오셔갖고 좋은 층 갖고 가세요.
네.
예, 진짜로요.
맞습니다.
그리고 CCTV하고 공동현관, 엘리베이터 잘 설치돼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집부터 보시면 반할 집입니다.
맞습니다.
자, 윤프로하고 집 보러 가시죠.
이제 전실로 들어왔습니다. 자, 간만에 우렁찬 전실을 보네요.
맞습니다.
자, 신발장이 위아래로 4칸에 절개시공, 띄움시공 돼 있고요.
네.
일괄소등 버튼 여기 준비가 돼 있고, 자, 중문이 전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네. 아, 이런 정도 처음 봤어요, 저.
아, 그냥 뭐 선글라스 쓴 거 맨키로, 예, 그냥 막 안 보여요.
네. 그렇죠. 전실이 아예 안 보여요.
예, 그러면은 내가 좀 이렇게 가끔 OCN에서 뭐 내가 보고 싶지는 않아.
아,
그래, 나도 모르게 뭐 19금 영화가 나와요.
OCN. <laughs> 맞아요.
예, 근데 이제 <laughs> 일단은 우리가 방어가 된다.
거기까지. <laughs> 알겠습니다.
예, 거기가 된다. 예.
알겠습니다.
자, 분양가는 제가 이게 오픈한 지 얼마 안 돼갖고 지금 감정 중이라서 정확히 공개는 못 하는데요.
네. 네.
2억 중반에서 2억 후반 중간이에요.
아, 그거야 어차피 근데 전화 문의 주시면 되니까.
네, 알려드리죠. 근데 2억대 중반에서 2억 후반 사이다.
네. 아, 답이 나왔네요.
네, 그럼 어느 정도 느낌 오시잖아요? 더 좋은 거 무입 가능.
<laughs> 네. 무입이 가능한.
무입 가능. 진짜 요즘 무입이 되는 현장들이 거의 없습니다. 예, 저는 근데 무입이 되는 현장을 많이 찾아드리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여기도 무입이 되는데 이렇게 넓은 평수가 분양가도 저렴하면서 무입까지 된다.
그렇죠. 맞아요.
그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네.
순서대로 한번 볼까요? 자, 이제 복도형 구조잖아요.
알겠습니다.
자, 이쪽에 2번 방, 3번 방이 딸려 있는데, 자, 얼마나 친절해.
그렇죠? 네.
여기는 센스 있는 집이에요.
아, 그래요?
자, 2700에 3200입니다.
뭐가 친절하죠? 아, 사이즈가 나와 있군요.
네, 저는 이런 집이 좋아요.
맞아요.
왠지 아세요?
왜죠?
실장님도 의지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지.
예, 빨리 열심히 팔고 싶다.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 조금이라도 좀 더운 날씨에, 도움을 주고자, 자, 요렇게 이제 실내 사이즈를 해놨기 때문에 침대 책상 옷장 딱 넣으시면 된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게 쓰시면 되고요.
맞습니다. 네.
자, 여기도 약간 무톡 시공이죠. 그 다음에 여기가 3번 방.
네.
네, 3번 방인데, 야, 좋아요.
3번 방.
2750에 2500입니다.
3번 방 치고는 큰 사이즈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침대 책상 옷장 같은 거 다 들어가고, 방 크기가 지금 2번 방, 3번 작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맞아요.
그 다음에 다용도실을 한번 찍어주시면은요.
맞아요. 네. 자, 다음 주에 볼까요?
자, 이쪽에 이제 수전 나와 있거든요.
아, 이렇게 또,
예, 그렇죠. 거기다가 워시타워 놓으시고, 나머지 공간 같은 경우는 개인 물품 같은 거 보관해서 이용을 하시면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자, 메인 욕실을 기가 막히게 한번 찍어 주시죠.
여기가 이제 메인 욕실.
예. 야, 씨.
아, 왜 이렇게 고급지지?
그렇죠.
네.
아, 이게 근데 금액대가 내가 지금 정확하게 말씀을 못 드리는데 그렇게 안 비싸요.
오, 답답하죠. 오,
근데 무입이 돼. 더 좋은 게 뭐냐면은 주방 거실 별도 구조예요.
네. 그렇죠.
예.
맞아요.
근데 평수가 작지가 않기 때문에 주방도 어마어마하게 크고 거실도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자, 일단 주방 보시죠. 자, 여기 구멍 뚫려 있잖아요.
네.
예, 뭐가 들어갈 것 같아요?
자, 보조 쿡탑이 들어가겠죠.
그렇죠. 보조 쿡탑 들어가고요.
네.
단차 젖어 있고 의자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까지도 놓으실 수가 있는 크기고요.
그쵸, 그쵸.
자, 여기 뭐가 들어갈까요?
자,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가스레인지가 가스관이 있으니까 가스레인지가 들어가겠죠.
아, 가스가 있군요. 아, 가스가 있었군요.
<laughs> 근데 뭐 원하시면 뭐 바꿔드릴 수는 있죠, 제가.
아, 맞아요.
예, 뭐 아, 나는 가스레인지 싫어하시는 분들은 제가 또 3구 하이브리드 인덕션으로 또 하나 놔드릴 수는 있다.
아, 근데 보조 쿡탑이 어차피 인덕션이 들어갈 겁니다.
근데 그러니까 여기 있으니까 그냥 가스레인지 쓰십시오.
아, 네.
<laughs> 그 다음에 여기 후드 들어가 있고요.
<laughs> 그쵸.
그리고 이 공간이 너무 좋은 거야.
와, 이게 인테리어 자체도 너무 되네.
인테리어도 되고요. 진짜로 자주 쓰는 그릇들, 물건들 있잖아요.
맞아요. 네네.
여기다가 놓고 쓰시면 돼요.
그렇죠.
인테리어 겸 활용 공간까지 확보를 해놨고요.
그쵸.
여기 보시게 되면 아래는 화이트 톤이잖아요.
네.
예, 여기도 수납 공간 빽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좋네요.
이런 집 보면 한번 열어보고 싶어요. 그렇죠. 예, 잘 돼 있네요.
어, 그렇죠.
<laughs> 냉장고 자리는 집에 있는 거 뭐 양문형 한 대, 김치냉장고 한 대, 어떤 걸 갖고 오셔도 다 들어가는 크기로 만들어 놨으니까 걱정 안 하시고 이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laughs> 그렇죠. 네. 환기창도 나와 있어요.
환기창도 있고 식기건조대까지.
어, 그쵸, 그쵸.
그렇죠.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딱 여기도 이렇게 이제 장식하시라고 수납 공간을 좀 만들어 놨어요.
네. 그렇죠.
여기도 이런 식으로 꾸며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뭐 디퓨저 같은 거 이제 이런 거 올려 놓으시고 이용을 해 주시고요.
그쵸, 맞아요.
그다음에 가는 길에 보시면 wainscoting.
아, 고급스럽다, 진짜.
야, 고급스럽죠. 자, 여기서 바로 우리 힐스테이트가 보이네요.
와, 저게 대단지 아파트잖아요.
거의 다 올라왔네, 그죠?
오, 맞아. 오.
네, 힐스테이트 다 올라왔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 상권이 발달할 일만 남은 거죠.
그렇죠.
자, 이제 안방 크기가요, 3m 60에 3350.
네. 큰 사이즈네요, 진짜로.
그렇죠. 엄청나게 큰데 별도의 파우더룸 공간이 있습니다.
그쵸. 아, 별도로?
그리고 이제 안방부터는 에어컨이 들어가기 때문에 방하고 저희 거실에는 에어컨이 다 들어가는 거고요.
네.
또 실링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집은.
네. 오, 좋네요. 그럼 돌려줘도 되고.
그리고 화장대는 따로 놓으실 필요가 없는 게 들어오시게 되면은 여기 준비가 돼 있습니다.
네.
네.
아, 딱 저기다 거울만 붙이시면 되겠네.
그렇죠. 수납 공간까지 다 준비가 돼 있으니까, 예, 뭐 거울은, 예, <laughs> 알아서 사주시면 되죠.
그렇죠. 오. 자, 온 김에 부부욕실까지 한번 들어가 보는데요.
예, 부부 욕실도 한번 살짝 찍어주시고요.
부부욕실도 약간 정사각형 구조로 해갖고 넓게 잘 빠졌습니다.
그렇죠. 그 정도면 샤워 되잖아요.
아우, 샤워 뭐, 당연히 되죠.
예. 그렇죠.
<laughs> 네네.
그리고 이제 좋은 게 여기가 이제 우리가 중문 열고 들어왔잖아요.
네.
자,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준비가 돼 있어. 뭐 팬트리가 필요 없잖아요.
저게 엄청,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 정도면은. 예, 이 정도면은 팬트리가 필요 없을 정도로.
이게 팬트리죠, 뭐.
예, 신발장을 왜 하나 더 여기 집안에다 갖다 놨지?
그러네. 신발장도 있는 거 같다, 진짜.
<laughs> 신발장 제가 저기 전실에서 안 보여드렸죠? <laughs> 자, 여기 하나 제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아, 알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됩니다. 예.
아, 근데, 와, 수납공간이 너무.
거의 이 정도면은 팬트리가 하나 그냥 들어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렇죠.
밖에 있는 신발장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맞습니다.
그죠?
네.
주방 거실 별도 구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별도의 넓은 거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게 너무 좋네요, 진짜.
자, 그리고 이쪽 면을 보시게 되면은 또 우드톤의 템바보드 시공을 위해 포인트를 줘놨어요.
진짜 감각적이네요.
지금 에어컨 나오고 있고요.
네.
실링팬 준비가 돼 있죠.
그렇죠.
자, 거실폭은 여기 안 적어놨군요.
네.
예, 가끔 우리 실장님도 더우니까 하나씩 빼먹어요.
아예 한 번만 재면 되는데, 뭐. <laughs>
<laughs> 거실 폭이 4m입니다.
4m예요.
예, 4m니까요.
오,
요쪽에다가 이제 이런 식으로 꺾여지는 소파 놓으셔도 되고요.
맞아요.
아니면은 일자로 4에서 6인용 소파 놓으시고, 요게 딱 65인치예요.
그쵸?
요 크기가.
아, 지금 그게, 네네.
예, 요 크기가 65인치인데 75인치 놓으시면 딱 좋을 것 같네요.
맞아요.
여기다가 이제 75인치 TV 하나 놓으시면 될 것 같고, 이쪽 보시면 컨트롤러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4m니까. 네. 네.
천장 보시게 되면 우무현 천장에 라인 조명에 간접 조명 등 다 쏴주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전열 교환기까지 예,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데 금액 보고 이제 깜짝 놀랐죠.
아, 좋습니다. 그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분양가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공개는 안 되고요.
네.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정확히 알려드릴 건데 2억 중반에서 2억 후반 사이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2억 중반, 2억 후반 중간.
아, 원래 이 정도 클래스면은 보통 3억이 넘어가거든요.
예. 아, 그럼요.
무조건.
예. 네.
아,
저게 딱 들으면은 구미 땡기는데 하는 그 가격.
맞아요.
거기다가 실입주금은 무입.
그게 대박이죠, 진짜로.
네, 무입이 되시기 때문에 부담 없이 오셔서 아마 집을 보시면은 제 기준상 이 불로동에서 집을 찾는다.
네.
그 거의 뭐 끝판대장으로 그냥 1등.
그쵸. 1등진 맞습니다.
예, 그 원피스로 따지면은 이제 해군 원수 정도.
그리고 가장 최근에 올라온 현장이기도 하니까 너무 좋죠.
네. 그리고 오시게 되면 이제 여기 말고도 제가 여러 군데 보여드릴 수가 있어요.
네.
근데 가격면이나 입주금, 실입주금 면이나 아마 여기를 제일 마음에 들어 하실 겁니다.
맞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영상 맞춰드릴 거고요. 빨리 오셔갖고 또 좋은 층 갖고 가시는 게 좋잖아요. 올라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쵸?
예, 오셔갖고 저랑 상담해 보시고 집 보시고 나서 또 결정해 주시면 제가 친절히 어떻게든 도움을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요.